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shopping for leisure에 대해서 아이디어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mapping이 너무 잘 돼 있죠? 자, 그래서 지도처럼 이렇게 그려져 있는데요. Shopping for leisure는 뭐죠? 아, individual로 플러스 마이너스. 자, 그러니까 advantage, disadvantage가 있어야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society의 positive, negative. 그래서 네 가지를 다 써야 되는 그런 과정이 되겠습니다. 아, 어떤 경우는 두 가지만 써도 된다 그러지만 individual의 society 각각의 장단점을 이렇게 쓰시는 것이기 때문에요. 어, 연습 조금 알고 계셔야 되겠고요. 일반적으로 이 부분이 어렵지는 않은데 한 번도 생각을 안 해놨다 그러면은 쓰기도 어렵고 speaking 하기도 어려운 그런 과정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shopping for leisure. 자, 레저의 동의어가 뭐 여러 가지를 얘기하고 계시는데요. 자, 영영사전에서 활용해 주시거나, 그죠? 일반적으로 예문에 활용해 주시면 이 단어 나오죠. Pastime. 자, pastime의 유사 개념은 레저가 제일 적절해요. 자, 일반적으로 많이 뭐 recreation 뭐 이런 단어 많이 쓰시는데, 자, 다른 단어보다 이 pastime이란 단어가 적절하고요. 자, 그 다음에 individual의 장단점을 이렇게 생각을 해 놓으셔야 되겠는데요. 자, 일단 어떤 거든 어떤 파트든 양면을 장점의 단어, 단점의 단어가 있어요. 자, 예를 들어서 이렇게 개인적으로 쇼핑을 하게 되면은 뭐가 좋아집니까? Buying sensibly 하게 되면은 얘는 뭐가 돼요? 장점이 되지만, 그죠? Impulsive buying이 되면 negative가 되는 거죠. 어, 일반적으로 vast array에 vast arrays가 있고요. 자, tempting 되죠? Offered 이런 tempting, tempting 하게 될 수 있죠. 자, 유혹이 이런, 그죠? Arrays를 보면, 그죠? 이렇게 우리가 offers를 보면은 tempting한 offers가 되죠. 자, 그래서 한쪽으로는 sensible하게, 한쪽으로는 impulsive하게 단, 단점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buying sensible의 용어를 유사 개념으로 한다면 물건을 어때요? sensible하게 buying 합니다. 자, 그렇게 돼서 뭐가 생길 수 있어요? 어, 그죠? Healthy spending을 하는 게 좋겠죠. 예. 예. 자, 그래서 healthy spending을 하면 문제가 안 돼. 그렇지만 반대로 healthy spending의 반대말은 unhealthy spending 이렇게 안 쓰고요. 자, 여기에서 unhealthy, unhealthy 한 거는 뭐가요? Overspending. 과소비 때문에 일어나는 현상이죠. 자, impulsive buying을 하면은 충동 구매죠, 이게. 충동 구매를 하면 overspending이 되고요. 충동 구매 첫 번째 가장 많이 하는 것들이 뭐가 될까요? 나도 너무너무 사고 싶어서 그 욕구. 자, 그래서 뭐가 생겨요? Addicted 되어지는 거죠. Addict, addicted, 형용사, addicted shopping.
되죠. 자, 이렇게 해서 나오죠. 자, 그래서 여기가 플러스, 여기가 마이너스 이렇게 되는 거죠. 아, 조금 이따 materialistic에 설명할 텐데요. 자, 그 전에 딱 그러면은 또 장점은 뭐가 있습니까? Happiness. 즐겁습니다. Happy하게 됩니다. 쇼핑에서 happy한 사람 있잖아요. A level of happiness를 느낄 수 있는 것 중에 어느 정도의 느낄 수 있죠. 자, 이유가 뭐냐면 친구들과, 그죠? 친구들, 가족들과 enjoy 하니까. Enjoy with family and friends. Speaking에는 좋지만 writing에는 이렇게 쓰면 안 이쁘겠죠? 자, 그래서 요거 이쁘게 쓰려면, 아이고, 잘못했네. 예. Enjoyable activities. Activity가 되고요. 자, 예를 들어서 친구와 부모님, 어, 가족 간 이렇게 여행을 다닐 수 있는 것 중에, 아, 쇼핑을 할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고요. 자, 그 다음에 뭐가 될까요? Fun도 할 수 있죠. 쇼핑하면 혼자 하더라도 재밌죠. 막 너무너무 즐거워요. Exciting. Fun보다 좋은 단어는 exciting 하고요. 아, 표현 중에 exciting이란 표현 중에 우리가 또 하나 알아두면 좋은 표현 하나 있거든요. 그러면 위에 거 지우고 다시 글씨 한번 써볼까요? Fun, exciting 한데요. Exciting 표현의 유사 개념의 표현, 그죠? 아드레날린이라는 표현이 있어요. 영화도 있죠. 아드레날린. 막 이렇게 계속 뭐 차 다니고 그래서 막 조마조마한데 너무 재밌어요. 아드레날린처럼 뭐 그죠? 흥분제가 막 흥분되는 exciting한 그런 과정. 자, 아드레날린인데 이렇게 쓰죠. 자, 그런데 얘는 요다 얘랑 같이 써요. 막 러쉬하게 되는 거. Rush of adrenaline. 자, 그래서 요렇게나 요렇게 써서 내가 happiness 아니면 요렇게 해서 happiness를 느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죠. 자, 이랬을 때 level of happiness랑 똑같이 했을 때 진정한 행복도 있을 수 있어요. 자, 진정한 행복은 뭐라고 쓸까요? 진정한. 그죠? Genuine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Genuine happiness. 아이고. Genuine. 음, genuine N E happiness. 이렇게 돼 있죠. 자, 그래서 genuine happiness가 있을까요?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런 다음에 어, 다시 가셔서요. 어, 이렇게 물건을 사게 되면은 내가 뭐를 할 수 있어요? 돈을 벌어야겠죠. 돈을 벌 수 있는 또 motivation도 생길 수 있겠죠. 자, 그래서 그것도 한번 볼까요? 예, savings. 돈을 벌어야 되는 거. 그죠? 돈을 벌어서 어, 비싼 물건은 저축까지 하게 되죠. 저축이 순기능일 수도 있어요. 자, 그래서 요거 motivation 플러스의 단어고 motivation saving 하죠. Motivation 하게 되죠. Motivation for 예, 돈을 벌 수 있는 earning, earn이란 단어 쓰죠. earning, 그죠? Money를 할 수 있죠. 그래서 직업도 가져야 되고 물건을 사기 위해서 saving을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요거 또 다른 순기능 가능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impulsive buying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제 society적인 측면으로 갔을 때 연결되어지는 그 부분부터 한번 볼까요? 예. 어, impulsive buying을 해서 overspending하고 addicted 되게 되죠. 자, 그러면은 사람들이 뭐에 집중되냐면 돈에 집중되죠. 그러면 돈에 집중되는 거 materialism이 되겠죠. 아, 이 materialism은 또 다른 표현을 하면 정신적으로 materialistic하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psychological materialistic society로, 그렇죠? 이렇게 넘어가는 과정이 되겠죠. Materialism 이렇게 했고요. 자, 그런 다음에 이렇게 돼서 increase crime. Increased crime 해도 직접적으로 괜찮은데 가능성이 점점 가질 수 있는 increase crime을 가질 수 있는. 자, increased의 동의어 more crime을 썼고요. 자, 그 다음에 동사는 또 하나 알아둘 거 하나 볼까요? beget이라는 단어가 하나 있어요. 자, 오늘 요거 영영사전으로 한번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죠? 요건 이로 끝나고. 자, 그래서 여기까지. 단순히 crime이 높아지는 것뿐만 아니라요. 단점이 또 하나 있어요. 이렇게 사람들이 물건을 많이 쓰다, 물건을 막 사용하다 보면 과소비가 일어난다 그랬죠. 그래서 어, 그죠? Overspending. Overspending 하다 보니까 뭐가 생길 수 있어요? Overuse까지 생길 수 있죠. 자, overuse. 안 사용해도 되는데 점점 점점 overuse를 하게 되죠. 자, 특히 뭐를 많이 overuse 할 때 단점일까요? Natural resources. Natural resources의 특징은 뭐가 있을까요? 얘가 finite한 resource거든요. 자, 그래서 뭐가 될까요? Supply가, 그죠? 공급이 많지 않은데, 이렇게 supplies가 많지 않은데 이거를 사용해야 돼서 에너지가, 그죠? 어, 어, 이렇게 우리가 finite, 그죠? Resource의 내용이 되고요. 이 finite resource에는 에너지의 과소비도 어느 정도 포함되는 것 중에 하나니까 연결해서 생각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그 다음에 이렇게 물건을 많이 사다 보니까 어, 그죠? Production이 많아지는 거죠. High production of goods. 자, 이것도 같이 알아두시면 이렇게 에너지로 연결할 때 finite resources로 할 때 좋죠.
Of goods, 물건. 네. 서비스는 이런 경우가 아니죠. 우리가 물건을 산다 그러면은 서비스와 goods and service 이렇게 많이 쓰죠. 근데 서비스 같은 경우에는 뭐 그죠? 이게 finite 되지 않지만 goods는 finite 되니까 이렇게 돼서 finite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쓸 수 있는 어, 개념에 쓸 수 있는 단어들이나 구문을 이렇게 다 알려드리는 이유는 아이디어 정리할 때 그렇게 만들어 놓으시면 도움이 되니까 그렇습니다. 그죠? 자, 그렇게 해서 high goods demand가 많아지면은 어때요? 뭐 점점 점점 더 만들어내야 되겠죠. Trade가 더 많아져야 되는 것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다 보면 무슨 현상이 생길까요? Trade가 increase 돼야 되죠. 그죠? 여기 trade는 무역이라는 개념도 있지만요. 물건을 사고 파는 개념도 trade에 속할 수 있습니다. 그죠? 자, 그래서 그렇게 알아두시죠. 자, 그러면은 점점점 많아지면은 일해야 되는 사람들이 많아지겠죠. 그래서 jobs가, 그죠? 아, 많아지는 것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아, jobs가 많아지면 이렇게 순서대로 이렇게 trade가 deficit 되고 그 다음에 trade가 increase 되고 그 다음에 어, job이 늘어나는 요 일련의 과정을 우리는 뭐라고 쓸 수 있냐면 좋죠. Healthy, 그죠? Economy. 장점이 될 수 있죠. 아, 장점이 많은 것 중에 하나죠. 아니면 조금 더 healthy한 단어 제가 제가 오늘 요, 뭐 여기서 많이 썼는데요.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Retail industry. 자, 그래서 healthy economy, healthy industry 여기까지. 자, 그다음에 create jobs라 그러는데 요거보다 조금, 그죠? 또 구체적으로 쓰려면은 직업이 풍부하다는 plenty of job opportunity. 네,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정리해 주실 수 있고요. 자, 그렇게 되면서 advertising 되면서 advertising 되고 이렇게 에, 그죠? Individual이 또 구매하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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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죠? 이렇게 순기능들도 있고요. 단점도 이렇게 갈 수 있는 거죠. 자, 이거를 여러분들이 쓰시는 것 중에 하나가 되겠고요. 어, 여기서 안 얘기한 건 advertising인데요. Advertising에서는 음, 하나 알려드릴 거는 우리가 물건을 살 때 설득당하는 거죠. 이 물건을 살 수 있도록. 그렇죠? 자, 그래서 동사 뭘 쓰냐면 persuade라는 단어로, 그죠? 동사인데요. 자, 여기 형용사 뭘 써야 돼요? persuasive. persuasive advertising. 그러면은 물건을 사게끔 설득당하는 그런 과정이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자, 이렇게 개인적으로는 구문 쓸 때 뭐 쓰면 좋을까요? For individuals. 그죠? 이렇게 해서 for individuals. 아니면 on, 그죠? On Individual level. 그죠? 구문이 좀 활발해 많아야 우리가, 왜냐면 어차피 이거 두 개 두 개 써야 되니까 이렇게 알아두시고요. 자, 그러면 society는 뭐 쓰면 될까? 또 다른 구문. From society's point of view. 다시 한번 아는 건데 정리해 놓는 것 중에 하나고요. 자, 얘는 얘보다 좀 넓은 부분이죠. 그죠? 자, 그러면은 요렇게 써도 되죠. On the wide에 wider 비교해서, 그죠? Scale. 스케일이 됩니다. 이것도 괜찮은, 그죠? 내용 중에 하나가 되겠죠. 자, 동의어로 또 한번 써본다면은 어, 더 큰 그림을 본다면, 그죠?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Looking at the bigger picture. 네. 자, 구문을 이렇게 많이 알려드리는 거는 활용해서 써보시라는 개념이니까요. 이렇게 정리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어휘나 구문을 다 알려드렸어요. 자, 그러면 이걸 토대로 writing, 아이디어 정리 한번 해보시면 어떨까요? 아이디어 정리를 하고 서론을 쓰고 그런 다음에 전문을 써주는 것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 시간에 shopping for leisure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